지금부터 맨텍의 서버 이중화 솔루션인 MCCS에 대해 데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먼저 시연에 앞서 데모 환경에 대한 간단한 소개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운영 서버에 장애 상황을 일으켜 MCCS가 서비스를 failover하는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Failover된 이후에는 서비스를 다시 기존 운영 서버로 failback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클러스터의 관리 편의성 기능이 MCCS에서 얼마나 간편하게 제공되는가에 대하여 살펴보고 데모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데모에 앞서 클러스터 구성도를 살펴보겠습니다. 두 대의 서버가 있습니다. 각 서버에는 MS SQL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두 서버를 앞으로 각각 A 서버와 B 서버로 칭하겠습니다. 서버 간에는 클러스터 통신을 위한 hotbeat 라인과 데이터 복제를 위한 mirror 전용 라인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서버 관리를 위해 기존에 사용하던 real IP가 있습니다. 여기에 서비스를 위한 virtual IP가 MCCS를 통해 관리됩니다. 데이터 동기화는 별도의 외장 storage 없이 서버 자체의 local 디스크만을 이용합니다. MCCS를 통해 active 서버에서 standby 서버로 MS SQL 관련 DB 데이터가 실시간 복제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양 서버에 접속하여 MCCS 콘솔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왼쪽이 active 서버인 A 서버의 모습이고 오른쪽 화면이 standby 서버인 B 서버입니다. MCCS 관리 콘솔로 들어오게 되면 이와 같이 active standby 서버의 resource 상태를 일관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콘솔의 좌측에는 모니터링을 위해 등록한 resource들이 트리 구조로 표시되고 있습니다. Active 서버는 모든 resource가 컬러로 표시되고 있으며 standby 서버는 모든 resource가 흑백으로 표시되고 있습니다. 현재 모든 resource들은 A 서버에서 온라인 상태로 동작 중이며 B 서버는 대기 중임을 뜻합니다. 이 상태에서 운영 서버의 셧다운 상황을 일으켜보고 failover 되는 모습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운영 서버를 종료해 보겠습니다.
A 서버는 종료되어 원격 연결이 끊어졌으며 이러한 A 서버의 상태를 감지하고 있던 B 서버에서는 A 서버를 시스템 장애로 인지하게 됩니다. 수초 후 대기 중이었던 모든 리소스가 B 서버에서 차례대로 시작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운영 서버에 네트워크 장애 상황을 일으켜보고 failover 되는 모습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active 서버는 화면 좌측의 A 서버이며 스탠바이 서버는 화면 우측의 B 서버입니다. 운영 서버의 서비스 네트워크 어댑터를 disconnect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서비스가 운영되고 있는 서버는 서버 A 184번 서버입니다. 네트워크 연결이 끊기자 좌측 A 서버의 화면은 멈춰버렸습니다. 우측의 B 서버 화면을 보시면 이러한 A 서버의 상태를 감지한 B 서버에서 A 서버의 네트워크 상태를 장애로 인식하여 리소스들을 차례로 시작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A 서버는 네트워크가 차단되어 원격 연결이 종료되었습니다. 오른쪽 B 서버의 MCCS 관리 콘솔 화면을 보시면 가상 IP와 네트워크 카드 리소스 상에 빨간색 V 표시가 나타났으며 해당 리소스에 장애가 발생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상태 모니터링 화면에 노드 버튼을 클릭하여 A 서버와 B 서버의 리소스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 서버의 리소스 상태입니다. 이처럼 네트워크 카드와 가상 IP 리소스에 장애가 발생했음을 알 수 있고 다른 모든 MS SQL 관련 서비스들이 중지되어 있습니다. 이제 B 서버의 리소스 상태입니다. 최초에 대기 중이었던 B 서버의 모든 리소스들은 현재 컬러 상태로 모두 실행 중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운영 서버의 디스크 장애 상황을 일으켜보고 서비스가 failover 되는 모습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과 마찬가지로 active 서버는 화면 좌측의 A 서버이며 스탠바이 서버는 화면 우측의 B 서버입니다. 운영 중인 서버의 디스크를 unplug 해보겠습니다.
좌측 A 서버의 MCCS 콘솔을 보시면 mirror 디스크 resource 상에 장애가 발생했다는 표시가 나타나며 MSSQL 서비스를 중지하고 가상 IP를 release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한편 우측 B 서버에서는 mirror 디스크와 가상 IP 그리고 MSSQL 서비스가 차례로 시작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끝으로 운영 서버에 어플리케이션 장애 상황을 일으켜보고 대기 서버로 서비스가 failover되는 모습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active 서버는 화면 좌측의 A 서버이며 standby 서버는 화면 우측의 B 서버입니다. 시연에 앞서 어플리케이션 장애 시 MCCS의 동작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MCCS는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장애를 감지하면 즉시 대기 서버로 failover하지 않고 운영 서버상에서 자동 복구를 시도하게 됩니다. 현 데모 환경에서는 장애 시 restart하는 값을 최대 3회로 세팅해 놓은 상태입니다. 만일 3회 복구 시도 결과 그래도 해당 서비스가 죽을 경우 그때 대기 서버로 전체 서비스를 failover 시키게 됩니다. 그럼 이제 운영 서버인 A 서버에서 MSSQL 서비스를 강제로 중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가 MSSQL 서버 서비스를 한번 중지한 결과 MCCS에서는 다시 해당 서비스를 시작시킵니다. 이와 같은 상황을 3번 더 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A 서버에서 MSSQL 서비스가 중지되고 복구되는 상황을 B 서버에서는 이와 같이 인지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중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계속해서 중지한 결과 모든 resource가 대기 서버로 failover 되는 모습입니다. MCCS는 3회까지 해당 서비스를 복구하였으나 그래도 서비스가 중지되어 최종적으로 장애로 판단을 했습니다.
좌측 화면의 A 서버의 MCCS 콘솔을 보시면 MS SQL 관련 resource 상에 장애가 발생했다는 표시가 나타났으며, 이때 대기 서버의 모든 resource들은 온라인 되어 MS SQL 서비스의 지속성이 유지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서비스가 failover된 이후에 다시 기존 운영 서버로 서비스를 failback하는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시스템 장애 상황으로 하겠습니다. 보고 계신 화면 좌측이 active 상태인 A 서버이며 스탠바이 서버는 우측의 B 서버입니다. 운영 중인 A 서버를 재시작시키겠습니다. MCCS는 MS SQL을 서비스하기 위한 관련 resource들을 대기 중이었던 B 서버로 failover 시킵니다. MCCS 콘솔을 통해 기존 운영 서버였던 A 서버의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A 노드에 장애가 표시된 상태입니다. 만일 장애가 발생한 A 서버가 정상적으로 복구된다면 이를 인지하여 다시 서비스를 failback할 수 있는 대기 상태가 됩니다. 장애 상태였던 A 서버가 대기 상태로 바뀌었습니다. 끊어졌던 원격 연결을 재연결하고 이제 failback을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ailback 명령은 resource group을 클릭한 뒤 수동 failover 명령을 통해 내릴 수 있습니다. 대상 노드인 A 서버를 클릭한 뒤 OK 버튼을 클릭하면 B 서버에서 운영 중이던 모든 resource들이 종료되고 기존 운영 서버인 A 서버로 서비스가 failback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기존 운영 서버였던 A 서버에는 MS SQL 관련된 모든 resource들이 시작된 상태이고, 다시 B 서버는 모든 resource들이 종료된 대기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MCCS의 관리 편의성 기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용하는 서버에 이중화하고자 하는 어플리케이션이나 서비스가 추가로 생길 경우 MCCS 관리 콘솔을 통해 간편하게 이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추가한 리소스에 대해 기존 리소스들과의 의존성을 설정하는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존성 설정은 여러 리소스들 간의 시작 또는 종료 순서를 지정하는 것입니다. 화면을 보시면 두 서버에 각각 MCCS 관리 콘솔이 띄워져 있습니다. 현재 서비스는 A 서버에서 운영 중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사용자 프로세스를 이중화 리소스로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록은 A 서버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MCCS는 구성 정보가 실시간으로 동기화되므로 리소스 추가와 삭제 등의 명령을 내릴 때 한쪽 서버에서만 진행하면 됩니다. 콘솔 상단 메뉴바를 보시면 우측에 노란색 블록 모양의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 아이콘을 클릭하면 이렇게 리소스를 추가할 수 있는 창이 나타납니다. 먼저 추가하고자 하는 리소스 타입을 선택하고 이름을 지정합니다. 리소스 이름은 TCPView라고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프로그램 위치와 같은 필수 입력값을 지정해 줍니다. 추가하고자 하는 프로세스는 C 드라이브에 TCPView라는 폴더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파일 위치를 다시 한번 확인한 후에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 해당 프로세스가 foreground로 동작한다면 Interactive with Desktop 옵션을 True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등록과 동시에 MCCS에서 해당 프로세스를 모니터링하도록 하려면 리소스 활성화 옵션을 체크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한 번 더 확인 버튼을 클릭하여 리소스 추가 작업을 완료합니다. 이제 좌측 트리창을 보시면 프로세스라는 리소스 타입이 하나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를 펼치면 방금 제가 등록한 TCPView라는 프로세스 리소스가 보입니다. 또한 우측 리소스 의존성 화면에도 조금 전 추가한 리소스가 나타났습니다. 이제 다른 리소스들처럼 의존성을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TCP view라는 프로세스는 네트워크 서비스에 의존합니다. 따라서 네트워크 카드가 온라인이고 서비스 IP가 반드시 시작된 이후에 실행시킬 수 있도록 설정하겠습니다. 의존성 화면 우측 상단에 보이는 작은 화살표를 클릭하면 이처럼 팔레트가 열립니다. 다음 링크 아이콘을 클릭하면 마우스 포인터가 콘센트 플러그 모양으로 바뀝니다. 이제 상위에 놓을 리소스를 먼저 클릭하고 의존 관계를 맺을 리소스를 이어서 클릭하도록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TCP view 리소스에 대한 의존성이 설정되었습니다. 이제 방금 추가한 프로세스를 기존 운영 서버에서 시작시켜 보겠습니다. 운영 서버상에 프로세스가 시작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리소스가 서비스 IP 다음으로 시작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동 failover를 통해서 대기 서버로 모든 서비스를 시작시켜 보겠습니다. 운영 서버에서는 모든 리소스가 종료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우측의 대기 서버 화면을 보시면 TCP view라는 리소스가 서비스 IP 다음으로 시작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MCCS의 failover 동작 및 관리 편의성 기능에 대한 모든 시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